한국인의 밥상을 책임지는 소울 푸드, 한국인의 힘, 세계인의 맛, 한국의 대표 음식 김치. 김치는 한국인에게는 음식 그 이상의 문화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오랜 시간 즐겨온 만큼 김치에는 한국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엄마의 손맛, 둘러앉은 가족 밥상에 대한 향수와 그리움으로 여겨지는 김치. 가족의 먹거리이자 동네 문화였던 김치와 김장 문화는 현대에 들어서 바쁘고 실용적인 생활 방식을 반영하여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대가 요구하는 다양한 입맛과 상황을 고려하여 새로운 변화를 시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모든 세대의 사랑을 받는 김치. 우리는 바르고 건강한 재료만을 엄선해 믿고 먹을 수 있는 맛있고 안전한 김치를 선사할 것입니다. 향미김치는 자연의 맛 그대로 고객님의 식탁에 오르는 그 순간까지 심혈을 기울이고 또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재배된 신선한 재료를 공수하여 원료부터 배송까지 안전하게 책임지기 위해 우리는 노력합니다. 깨끗한 식품을 제공하기 위한 위생관리, 엄선된 재료만을 사용하여 더욱 건강한 김치를 한 포기 한 포기 정성 들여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바른 김치, 제품 생산의 첫발부터 시작합니다. 손으로 자르기 힘든 배추를 편리하고 위생적으로 잘라주는 이절 작업, 배추를 선별하여 가려내는 정선 작업과 기본적인 미생물 및 잔류농약 제거를 위한 고염수 세척, 김치가 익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절임 과정은 십오에서 이십 도씨 이하 온도에서 열여덟 시간에서 스물두 시간 동안 진행되어 균일한 품질을 유지합니다. 절임이 완료된 배추는 삼 단 자동 버블 세척 과정과 수동 세척 과정을 통해 깨끗이 세척하여 잔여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속 넣기는 갖은 양념을 넣어 만든 속을 배추 한 켜 한 켜에 넣는 과정으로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금속 검출기를 통한 이물질 검사가 끝나면 꼼꼼한 포장 및 검수 과정을 거쳐 출하를 진행합니다. 우리는 소비자가 믿고 먹을 수 있는 바른 먹거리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고객에게 건강하고 품질 좋은 상품을 선보이기 위해서 늘 연구하고 고민합니다. 식탁에서 소비자의 입맛과 한 끼 밥상을 책임지기 위해 오랜 연구와 개발 끝에 탄생시킨 향미김치의 다양한 제품들. 오늘도 우리는 최상의 맛과 품질을 모두 담아 국내를 넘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장 바른 김치를 만드는 기업, 향미김치.